사도행전 일 장, 이 장은 오순절 성령 강림에 대해서 아주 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죠. 여러분이 자동차를 타고 다니시는데요. 이 자동차가 있잖아요. 자동차는 어, A 지점에서 사람을 B 지점으로 이렇게 이동시키잖아요. 물건도. 근데 이 자동차는 보통 한 이만 개 정도의 부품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요즘 정밀한 자동차는 한 삼만 개, 뭐, 뭐 전기 자동차 같은 경우는 훨씬 부품이 적고, 어쨌든 그 많은 부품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이 뭐냐면은 엔진과 변속기가 가장 핵심이잖아요. 엔진은 동력을, 파워를 만들어내고 그 엔진의 파워를 바퀴로 이렇게 전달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변속기. 그래서 엔진과 변속기가 가장 중요한 부품 역할을 하죠. 어, 그래서 이 엔진과 부품 변속기가 중요한데, 엔진이 아무리 강력해서 막 몇십 마력짜리 강력한 파워의 엔진이더라도 그 변속기가 P, 파킹이나 neutral, N 뭐 이런 데 있으면 차는 가만히 서 있죠. 아무리 엔진이 횡 돌아가도 변속기가 P나 N에 있으면 움직이지 않는데, 그런데 이 변속기가 D, 드라이브 D나 E를 일 단으로 딱 움직여지면, 커넥트가 되면, 엔진과 변속기가 탁 연결이 되면 그다음부터는 아, 이 차가 막 움직이는 거예요. 거대한 몇십 톤짜리 트럭도 탱크도 이게 탁 변속되면, 연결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아, 성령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하죠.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를 십자가에서 달려오고 죽으실 정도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이 있는데, 아, 그런 능력과 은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우리 인생이 가만히 무력하게 이렇게 있는 것은 아, 이게 연결이 안 되는 상태예요. 그런데 그런 인생이 P와 뭐 neutral N에 있는 것 같은 인생이 성령과 탁 커넥트 되면, 그러면 이제 그 인생이 막 일 단, 이 단, 삼 단 움직이는 걸 어, 볼 수 있어요. 성령의 역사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가 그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과 연약한 우리 인생 사이에 성령님이 다 보혜사 성령님이 커넥트돼서 변속기처럼 커넥트돼서 아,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게 하면 울퉁불퉁한 뭐 그런 길도 가게 하시고 오르막길도 가게 하시고 인생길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사도행전 일 장 사 절로 팔 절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약속 주시는 장면인데요. 오늘 말씀 보면 세 가지 약속을 주신 거예요. 세 가지 약속. 오늘 말씀 보면 첫 번째로 무슨 약속을 주셨냐면, 내가 너희에게 성령 세례 줄 것이다. 나 이제 떠나지만 니들에게 성령 세례 줄 것이다. 두 번째로는 그리고 너희에게 성령의 권능을 줄 것이다. 너희들에게 성령의 권능을 줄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너희들이 예수님 나의 증인이 되도록 해줄 것이다. 예수님이 이제 부활 승천하시면서 이걸 너희에게 주겠다 약속을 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고, 아, 예수님의 약속대로 오십 일 지나서, 예수님 부활하고 오십 일 지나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이 약속이 그대로 다 성취되는 것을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한번 같이 읽어보죠. 일 절로 사 절 뒷부분에 쭉 이어져서 나오지만 사 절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오순절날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한같이 모였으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님 임하더라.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더라. 예수님 말씀처럼 그게 임해가지고 성령 세례가 임하고 성령의 권능이 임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흩어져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을 이렇게 사도행전 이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을 기념하는 게 바로 성령 강림절이죠. 오늘 우리가 지금 성령 강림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바로 그거를 이렇게 기념하고 기억하면서 어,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 성령 강림이 일회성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한 번 있다가 과거에 있었다가 없어졌던 사건이 아니고 성령 강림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은 이게 일회성이 아니고요. 릴레이야, 릴레이. 계속 교회 역사 이천 년 동안 이 성령의 역사는 계속 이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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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 사람 저 사람 이 지역 저 지역 이 교회 저 교회를 통해서 계속되고 있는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은혜가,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강림이 오늘 우리에게도 임할 줄을 여러분과 저는 분명하게 믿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가 과거 이천 년 전에 있었던 것이 아니고 지금 우리에게 나에게도 일어나는 은혜라는 것을 여러분이 분명하게 믿고 그 은혜를 받기를 위해서 사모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세 가지 약속 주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사모해야 되는데 첫 번째가 뭐였죠? 첫 번째는 바로 너희에게 성령 세례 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 성령님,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 세례 주십시오라는 마음을 늘 간직하고 그걸 간절히 바라고 또 기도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장로교가 뭐 절대 다수인, 한국에 있는 교인 중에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장로교가 절대 다수인 교회인데요. 전 세계 이백 개 넘는 나라 중에 그런 나라가 딱 한국밖에 없어요. 왜 한국은 장로교가 그렇게 센가? <laughs> 아, 유교 문화가 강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장로교가 전 세계 기독교인 중에서 퍼센테이지로 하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천이백만 정도.
천이백만 대, 전 세계 기독교인 중에 장로교인이 천이백만인데 절반이 우리 한국이에요. 육백만이 기독교인이, 장로교인이 한국 사람, 미국이 한 이백만, 어, 유럽과 호주가 한 백만, 나머지 세상 모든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 한 삼백만. 그래서 천이백만. 근데 이 장로교인이 한 오 년 전에는 천오백만이었어요. 오 년 사이에 삼백만이 줄었어요. 전 세계 장로교인이 쫙 줄고, 우리 교단도 좀 줄고 있잖아요. 통합측도. 근데 장로교만 줄는 게 아니고 감리교도 줄고, 성, 뭐 성공회도 줄고, 침례교도 줄고, 다 줄고. 그런데 안 줄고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교단이 있어요. 오순절. 우리나라로 하면 순복음교회나 성결교회 같은 오순절. 아, 이 오순절 교파들은 엄청나게 속도가 막 그냥, 보세요. 막 보통 성장하는 게 아니라 막 폭발적으로 성장. 아시아, 저 뭐 남미, 아프리카 가면 어마어마해요. 그냥 순복음교회가, 순복음교회가 문제가 아니에요. 요새 막 그냥. 아, 그러면 이 사람들이 도대체 왜 성장하는가? 이 오순절은 강조하는 게 딱 하나예요. 성령 세례. 그래서 기독교인이냐 아니냐를 이 사람들은 간단하게 판별해요. 너 성령 체험했니? 안 했니? 이거가 이 기준이에요. 성령 체험하면 기독교인, 뭐 딴 거 다 조건 갖춰도 성령 체험 없으면 아니, 넌 기독교인 아니야. 아, 이 사람 너무 심플해. 근데 아, 이 성령 세례 받은 이 오순절은 이렇게 막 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 그럼 성령 세례는 저 오순절 사람들의 전매 특허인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사실은 아, 성경을 보면 성령 받으라는 말이 수없이 나와요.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함 받으라. 그런데 장로교인이나 감리교인이나 다른 성공회 이 사람들은 무시하는 거야. 별로 신경 안 쓰는 거야. 성경에 써있지만 신경 안 써. 그런데 저분들은 그걸 꼭 붙들고 아, 성령 충만함 받지 않으면 안 된다. 그냥 꽉 붙드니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가지고 아, 이 성령 충만, 성령 세례는 오순절의 장래 특허가 된 것처럼 됐는데 사실은 아, 저 사람들 게 아니고 성경에 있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가 봤지만 우리가 성령 충만함 받고 성령 세례 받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성령 세례를 받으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백 년 전에는 우리 한국교회가 미미했어요. 전체 인구 중에 몇십만, 이십만, 십만? 그런데 그런 한국교회가 지금과 같은 큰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게 뭐냐면 결정적인 촉매 사건이 천구백칠 년 일월 십사일부터 십오일 평양 장대흥교회라는 데서 저렇게 사경회를 한 중에 하나님 은혜가 폭발적으로 임했거든요. 성령 강림이. 그런데 아, 이게 한국에만 임했던 것이 아니에요. 그 전에 천구백사 년에는 영국 웨일즈 지방에서 <coughs> 성령 강림이 폭발적으로 임하고 <clears throat> 천구백오 년에는 인도에, 인도에서, 힌두교 믿는 인도에서 성령 강림이 폭발적으로 임하고, 천구백육 년에는 그 유명한 아주사, 이십 세기의 오순절의 대사건이었던 엘에이 근교의 아주사의 성령 강림이 임하고, 천구백칠 년에 이제 한국에서 임했던, 그러니까 아, 이게 한국에서만 특별했던 게 아니고요. 세계 각지 릴레이처럼, 릴레이처럼 영국에서 인도로 가고, 인도에서 미국으로 가고, 미국에 있던 선교사들이 한국 와서 하는 중에 평양에도 왔다가 원산에 갔다가 막. 그러니까 이게 성령의 역사는 한 번이 아니고요. 계속 이어지는 거야. 지금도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고 기도하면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분명하게 믿으면서 바라기를 무지개교회 성도님들 성령 세례를 사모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세례를 충분하게 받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세 가지 은혜를 약속해 주셨다고 했잖아요. 두 번째는 뭐죠? 아까 두 번째는 성령 세례를 주겠다 약속하셨고, 두 번째는 성령의 권능을 주겠다. 성령에는 어, 성령의 세례가 임하면 항상 권능이 따르죠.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뭐 그런 하나님의 특별한 권능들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권능도 이례적인 사건이 아니고 계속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몇 년 전에 언론에서 재미있는 뉴스가 나온 적이 있어요. 인천에 있는 어느 교회에서 주일날 정기적으로 교회 문을 닫는 거야. 한 천 명 모이는 교회인데, 그리고 예배를 안 드리고 그날은 한 삼 개월에 한 번씩인가 그때, 요즘은 더 자주 하는데, 교회 문 닫고 교인들한테 그 지역에 있는 조그만 개척교회를 몇 명씩 이렇게 팀으로 구역별로 가서, 아, 이 교회에다가 그 교회에다가 우리 교회에 헌금하지 말고 그 교회에다가 십일조도 하고 감사헌금도 하고 뭐 더 마음이 있으면 또 헌금도 하고, 그리고 그날은 그 교회에 가서 헌금도 하고 예배도 드려주고 기도를 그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하고 돌아오라고 목사님이 그래서, 아, 그 교회 인천 방주교회라는 교회인데, 아, 이렇게 몇 달에 한 번씩 교회 문을 닫는 거야. 그날은 문을 딱 잠그고 목사님부터 모든 교인들이 다 흩어져가지고 그 주변에 있는 조그만 교회를 두세 명씩 뭐 몇 명씩 가서 헌금하고 기도해주고 오는 그런 일을 지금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뉴스가 이제 막 여러 언론에서 나왔어요. 인천에 있는 방주교회인데, 근데 그 일을 하셨던 목사님이 박보영 목사님이라는 분이신데, 지금은 작년에 은퇴하셔가지고 원로 목사님 되신 목사님. 그래서 아, 저 목사님이 원로 목사님 되시고 이제 새로 다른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는데, 근데 이 목사님이, 박보영이라는 목사님이 아, 사도 바울과 같은 분이에요. 사도 바울. 이분은 원래 목사님 아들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가 방주교회가 원래는 저 목사님 아버지가 세운 교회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세습이죠. 근데 세습인데 오늘 우리가 듣는 그런 세습이 아니에요. 이 목사님은 어려서 아버지가 고생하는 걸 너무 많이 보면서 나는 죽어도 목사 안 해. <laughs> 아버지가 개척교회 하면서 고생하는 거 보고 난 죽어도 목사 안 해. 가난한 목사 죽어도 안 해 해가지고 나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 돼가지고 돈 많이 벌고 부자로 살 거야. 이래가지고 아, 저분이 정말 <laughs> 가난한 개척교회 목사 아들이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중앙대에 나와가지고 피부과 의사가 돼가지고 또 유명해져가지고 어, 의사생활을 했던 분이에요. 그 시절만 해도 한 사십 년 전만 해도 아, 그 시절에 의사면 여자들이 시집 올 때 이게 의사들한테 열세 세 개 가져오잖아요. 그래서 이분도 재벌집 딸하고 결혼한 거야. 그래서 장인이 막 병원도 이렇게 쳐, 치, 건물 주셔서 그래서 잘 <laughs> 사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몸이 좀 이상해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기도를 하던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아, 내가 너 고쳐줄 거야. 너는 내 종이다. 막 그런 음성을 들어요. 그래서 이분이 아, 그 길로 의사 면허증 찢어버리고 당시 그 사람이 한 삼십억 있었대요, 재산이. 오늘날로 한 사람이 사십 년 전이니까 한 삼백억 되는데 아, 그걸 다 팔아가지고 나눠주고 집을 나간 거야. 열한 살짜리 아버, 아들이 아파 어디 가고 붙잡는데 아들도 떼쳐놓고 <laughs> 나가가지고 평택인가 거기 노숙자들 틈에 가가지고 아, 이분이 노숙자들하고 같이 지내면서 신학 공부해가지고 평택에 협성신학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되셨어요. 그래가지고 목회를 지방에서 하시는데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 이상한 음성을 들려주신 거예요. 야, 네 아버지가 세운 그 인천 방주교회 목사 이제 내가 데려갈 거다. 아, 이 아버지가 은퇴하시고 젊은 목사님이 사십, 사십 대 목사님이 자기 아버지 교회 와서 담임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자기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어, 네 아버지 세운 그 교회 목사 내가 데려간다 이런 말을 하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이분이 아, 그 길로 인천을 올라가가지고 그 교회 찾아가서 아, 당신한테 하나님이 당신 데려간다고 한다고 당신 금식하면서 좀 하나님 앞에 매달려보라고 했더니 이 목사님이 아, 안 믿으시더라는 거야, 자기가 한 말을. 아, 그런데 놀랍게도 얼마 후에 정말 이 사람이 사십칠 세 되신 목사님이 돌아가셔가지고 그런 일이 벌어졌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아, 이 교인들이 그런저런 소문을 듣고 지방에 있는 이 목사님을 찾아가서 우리 교회에 와서 목, 목사님 되주세요 해가지고 아, 이분이 와가지고 결국 자, 자기 아버지 세운 교회에 세습 아닌 세습을 해서 이제 작년까지 목회하시다가 작년에 이제 은퇴하고 원로 목사님 되셨거든요. 아, 이분이 이제 그 이렇게 목회를 하시면서 이 성령의 권능을 막 체험하시는 거예요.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성도들이 불에 혀같이 갈라지는 이 은혜를 받고 나서 방언도 하고 그 다음에 막 기적들을 행하잖아요. 근데 이 성령의 권능이 어떤 사람들은 특별히 장로교의 신학자나 목사님들은 아, 그건 이천 년 전에 있었지 지금은 아니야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이 지금도 많아요. 장로교가 이게 세요. 그런데 사실은 그건 자기들 생각이고 성경이 말하고 있고 지금 우리 교회 주변 다른 그 나라들이나 이런 데서는 지금도 이런 역사들이 있어요. 성령의 권능과 역사는 지금도 어, 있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간구하는 자에게 성령의 은혜와 권능을 주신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방언을 자꾸 하라고 자주는 말을 하지 않지만 우리 애들한테, 예, 우리 아린이는 방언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너희들 방언 기도하려고 애써라 이렇게 가끔 어쩌다 말을 하는데요. 이게 성령의 권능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야. 성령의 권능.
성령의 권능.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아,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권능을 주신다는 약속을 분명히 하셨다. 그 약속을 믿으시면서 여러분과 제가 이 성령의 권능을 사모하시면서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그 은혜를 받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예수님이 세 번째로 어떤 약속을 주셨죠? 세 번째로는 내가 성령 세례를 줄 것이고 성령의 권능을 줄 것이고 내 증인이 되도록 해줄 것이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의 권능을 주실 것이다. 성령의 어, 세례를 주실 것이다. 그리고 이어서 내가 너희들을 증인되도록 해주실 것이다. 이 성령의 권능을 받은 사람들의 특징이 예수님의 증인되는 것을 어, 성경은 늘 말씀하죠. 그래서 증인되도록 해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신학교를 천구백구십 년, 팔십 년대 말부터 다녔는데 장신대를 제가 신학교 다니던 <laughs> 시절에 어, 강나도잖아요. 워커힐 호텔 앞에. 근데 우리 신학생들이 이렇게 주중에 이렇게 학교 다니고 저녁에는 집회를 이렇게 참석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당시에 가장 인기가 있던 집회가 뭐냐면 그 잠실의 학생체육관에서 목요일마다 이초선 목사님이란 분이 이렇게 집회를 했어요. 전도 집회. 그래서 저도 몇 번 간 적이 있어요. 우리 기숙사 사는데 전도사님들이 아, 전목, 전도사님 같이 가요 한번 이초선 목사님 집회 가요. 그래서 몇 번 저도 그 잠실에 간 적이 있는데요. 이분이 이제 그 당시에 어, 이 잠실 학생체육관 같은 걸 한 삼 년씩 대관하고 뭐 주일날은 올림픽공원 뭐 또 뭐, 뭐 잠실 운동장 이런 걸 해가지고 이렇게 집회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막 뜨겁게 어, 이런 집회를 해서 저도 이렇게 가보고 음, 이단 논란은 뭐 있었지만 어쨌든 그런데 아, 이초선 목사님 이렇게 집회를 지금은 이제 저 목동 쪽 강서구 쪽에서 하고 계세요. 인천 쪽으로 해서 이렇게. 근데 이분이 원래 기독교인이 아니었어요. <laughs> 사십 대까지. 아, 이 사람이 어떤 분인가 하면 이분이 사업가예요, 사업가. 땅 부자였고 이분 아버지가 방배동에서 농사짓던 분이신데 땅이 엄청 많았던 분이에요. 강남 개발되기 전에. 그런데 어느 날 강남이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졸지에 어마어마한 땅 부자가 된 거예요. 아버지가 땅을 엄청 많이 갖고 있으니까. 방배동, 내방동, 내방역 그런 근처에. 아, 그래서 이분이 젊은 날에 졸지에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 거죠. 강남 땅, 어마어마한 땅을 갖게 돼서 졸지에. 그래서 이분이 이제 사업가가 돼서 강남 개발 초기에 막 여기저기 방배동 자기 땅에 건물도 막 올리고, 뭐 그 당시에 제일 큰 유치원들, 그 자기 어머니 이름 따가지고 사방에 이렇게 유치원도 막 짓고 건설회사도 하고 막 이렇게 사업을 하는 중인데, 아, 그래서 이제 방배동에 막 한참 빌, 빌딩을 올릴 때 목사님들이 이제 개척을 하러 그 건물들에, 자기 건물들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한 칸씩 얻어가지고. 그 중에 저희가 제일 먼저 세운 내방역 근처에 건물 하나 세운데 어떤 목사님이 오셨냐면 신현규 목사님이라는 분이 한 칸을 빌려서, 여러분 신현규 목사님 아시죠? 목사님들의 대부가 한경직 목사라고 하면 부흥사들의 대부가 저 신현규 목사님이에요. 우리 교단 목사님이신데 어마어마한 분이시죠. 저분이.
저도 어렸을 때 저런 집회 많이 했는데. 근데 신영기 목사님이 그 당시 무명의 젊은 목사님이 깨지지 않은 목사님이 아, 이천석 사장네 건물에 와가지고 건물 한 칸을 이렇게 임대해가지고 개척교회를 한 거예요. 근데 이분뿐만 아니고 자기 건물들마다 그 당시에 개발 초기니까 목사님이 많이 와서 이렇게 개척교회를 하면서 이 사장을 전도하려고 한 거야. 아, 이 사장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근데 이분은 뭐 돈 많으니까, 어마어마한 돈 많으니까 맨날 이렇게 술 먹고 어, 허랑방탕하게 사는 시절이었는데, 아, 이게 깨지지 않은 목사들이 자기 건물에 와가지고 개척교회 하면서 자기도 예수 믿어가지고 얼마나 우습겠어. 그렇지만 자꾸 하니까 이제 그 귀를 이렇게 조금, 조금씩 듣다가 어느 날 하나님 은혜가 임해가지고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백팔십 도 변화가 돼가지고, 그다음부터는 돈 많으니까 자기 자가용 그, 그 고급 승용차 뒤에다 온갖 선물들을 사다가 어, 다니면서 막 전도하고, 지나다가 개척교회 오면 가서 막 헌금을 막 그 당시 돈을 몇 천씩 하고, 뭐 종탑 없는 교회는 그냥 즉석에서 종탑도 세워주고 막 이런 식으로 사는데, 아, 이렇게 살다가 아, 이 목사를 한번 해볼까 해서 <laughs> 이분이 자기 건물에서 이렇게 개척교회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사업가니까 공부를 신학을 제대로 공부하지 못하고 어쨌든 뭐 이상한 조그만 교단에서 이렇게 아, 목사가 되셔서, 아, 그래서 이게 통 크게 뭐 잠실체육관도 삼 년 계약하고 뭐 운동장도 몇 년 계약하고 해서 이렇게 집회를 하시던 그런 목사님이 돼가지고, 아, 이게 이분이 이제 목회를 이렇게 하시고 지금까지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난번에 보니까 박보검인가 누가 탤런트가 이 교회 다니는데 이단 시비, 이단 시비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분이 제대로 신학 공부를 한 분이 아니에요. 사업하다가 갑자기 목사를 그냥 어디서 이렇게 안수받고 하신 분이라 말이 좀 투박하시고요. 좀 이렇게 신학을 제대로 배운 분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저도 이렇게 몇 번 참석했지만 이게 말이 좀 너무 이렇게 거침없이 막 하시는 스타일이긴 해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단은 아닌 것 같아요. 이 교단도 이단이라고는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들어보면 너무 이분이 이게 이렇게 야성이 <laughs> 이렇게 장로교 목사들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하니까 좀 이렇게 너무 투박해서 그렇지, 아, 이분이 뭐가 있냐면요, 열정이 있는 거예요. 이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 뭐 자기 돈도 많고 하니까 거침이 없어요. 예수님만 자기는 전하다가 가겠다는 거예요. <laughs> 예수님. 그러니까 그런 열정이 있어서 아, 이렇게 지금도 사역을 하고 계세요. 저쪽에 강서 쪽에서. 그런데 보면 아까 그 목사, 박근 목사님 의사하던 분도 그렇고 사업하던 분도 그렇고 성령님이 이렇게 딱 터치하시면 아, 이게 사람이 이렇게 변화돼가지고 역사가 일어나는데, 안타까운 것은 한국교회는 요즘 이게 많이 약해졌어요. 그런데 아, 다른 나라에서는 지금도 어마어마하게 그런 일이 아프리카나 남미나 막 뭐 일어나고 있어요. 이 성령이 지금도 역사하고 계세요. 지금 우리 시대에도 역사하고 계세요. 근데 우리는 지금 너무 인본주의, 인간적인 걸로 꽉 찬 거예요.
나무를 키워도요, 분재라는 게 있잖아요. 분재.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는 분재. 분재는 요만해. 사실은. 사람 손이 많이 타면 크질 못해. 요만해. 근데 이 나무를 밖에 야생에 그냥 두면 쭉쭉쭉 크잖아요. 아, 인간들이 인간의 손을 많이 이렇게 대면 이게 딱 제약이 되는 거예요. 성령이 그런 것 같아요. 성령이 마음껏 역사하시도록 두면 되는데 우리가 자꾸 우리의 의식이나 뭔가 이렇게 에, 장로교가 저도 대표적이지만 이렇게 너무 이렇게, 이렇게 옥, 옥을 재는 게 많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교리나 지난주에 제가 말했지만 아버지 하나님이건 하나님 아버지건 사실은 큰 의미가 없는데 그거 하나 갖고 뭐 이단이니 뭐니 떠들고 막 논쟁하고 그런 문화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성령이 마음껏 이렇게 역사하시는 것을 억제해가지고 <laughs> 사실은 제가 장로교 목사지만 네, 그런 안타까움이 있죠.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장로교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교인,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중심으로 이렇게 보면 아, 이게 성령이 분명히 약속하신 것을 지금도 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바라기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성령께서 약속하신 것들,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다시 한번 사모하시면서 여러분과 제가 그 능력으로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이 움직임이 없어가지고 내가 지금 P parking 혹은 뉴트럴에 있는 것처럼 아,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무력하게 있다 이렇게 느끼신다면, 아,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는데, 예수님은 그러시지 않는데 내가 지금 그렇게 했다면 이건 지금 내가 아, 이 성령하고 커넥트가 되지 않고 클러치가 떨어져 있다. 나는 나고 성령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는데도 이게 지금 떨어져 있는 거예요. 떨어져 있는 거예요. P, N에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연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은 연결시켜 주시는 분이라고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를 연결시켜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성령님이 우리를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이제 P와 N이 아니라 일 단, 이 단, 삼 단 드라이브로 움직이고 나가고 어, 갈 수 있는 그늘을, 그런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인생이 정말 P에 있는 것처럼 neutral N에 있는 것처럼 너무나 무력하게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를 성령 세례받게 해주시고 성령의 권능을 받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도록 축복해달라고, 주님의 능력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나타나도록 해달라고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